안녕하세요, 마을햇님이에요. 오늘은 전통 매듭공예에 도전해봤어요. 두가지 매듭을 응용해서 노리개를 하나 뚝딱 만들어봤는데요. 특별한 날 키링으로 달고 다녀도 예쁠 것 같아요. 조금 어설프지만 열심히 만들어봤는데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크리스탈 레진을 준비해주시고요. 주제랑 경화제 10ml씩 1대1로 채워주세요. 불투명 흰색 조색제를 소량 넣어서 반투명한 색이 나오도록 섞어줄게요. 레진 조금 덜어놓고요. 형광 그린이랑 파란색 조색제를 섞어서 예쁜 옥색을 만들어주세요. 덜어놓은 흰색 레진을 넣고 두세 번 저어서 대충 섞어놓으면 돼요. 나비몰드에 부어서 구석구석 잘 넣어주세요. 혹시 몰라서 구몰드랑 비즈몰드도 가져왔는데요. 노리개에 같이 장식하면 예쁠 것 같죠? 비즈몰드는 입구가 좁아서 레진 넣기가 쉽지 않은데요. 이렇게 한쪽에 흘려놓으면 레진이 알아서 몰드 안으로 들어가고요. 이렇게 다 채우고 나서 주변 레진을 가볍게 걷어내면 돼요. 경화가 끝나면 신나게 타령해주세요. 컬러방울에 UV 레진 골고루 묻혀서 나비 위에 올려서 반짝반짝하게 꾸며주세요. 다 올리고 나면 램프에 큐어링해서 고정시켜주시고요. 예쁜 매듭을 만들 만한 끈이 없어서 통통한 고무줄 끈을 가져왔는데요. 이걸로 한번 도전해볼게요. 끈을 반으로 접어서 한 손으로 끝을 잡아주시고요. 끈을 모아서 십자 모양으로 잡은 다음에 아래 긴 끈부터 딱지 접듯이 접는 거예요. 이 매듭 모양이 제일 예뻐서 열심히 배워왔는데 같은 마음 영원이라는 뜻이 있어서 혼례나 기쁜 날 쓰는 매듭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초보이기도 하고 고무줄이 너무 탱글탱글해서 쉽지 않은데요. 끝까지 딱지 접듯이 끼워 넣어서 당기면 고정이 돼요. 그리고 다시 한번 반복할게요. 근데 여러분, 편집하면서 확인해보니까 방향이 반대더라고요. 지금은 시계 방향으로 접었는데요. 처음 매듭이랑 똑같이 반시계 방향으로 접어야 예쁜 모양이 나오더라고요. 아무튼 제가 원했던 예쁜 매듭이 완성됐어요. 비즈몰드로 만든 구슬이 구멍이 좀 작아서요. 이렇게 구멍을 조금 넓힐 거예요. 끈 양쪽에 구슬 하나씩 넣어주시고요.
구슬이 빠지지 않도록 매듭을 만들 건데요. 그냥 묶으면 심심하니까 한 줄 더 겹쳐서 두 겹으로 통통하게 묶을 거예요. 이미 묶여있는 끈을 따라 넣어서 두 겹으로 만드는 거예요. 매듭을 천천히 조이면서 끝을 당기면 동그란 매듭이 만들어져요. 남은 끈은 짧게 자르고요. 라이터로 깨끗하게 정리하면 끝이에요. 고무줄 끈을 하나 더 가져왔고요. 이번에는 50cm면 충분해서 반으로 잘라버릴게요. 끈을 X자로 교차시켜서 고리 하나 만들고 뒤쪽 끈을 돌려서 앞으로 가져오면 고리가 두 개가 돼요. 그리고 반대쪽 끈을 고리에 왔다 갔다 통과시켜서 고정하는 거예요. 양끝 두 줄 중에서 긴 쪽을 잡고 반대쪽 줄을 따라서 끈을 통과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매듭에 있는 모든 줄이 두 줄이 될 때까지 쭉 진행할게요. 양끝이 한 곳에서 만나면 한쪽은 반대편 구멍으로 통과시켜주세요. 그럼 이제 느슨해져 있는 매듭을 조금씩 좁히면 되는데요. 한쪽으로 매듭을 계속 밀다 보면 점점 조여질 거예요. 이렇게 매듭이 동글동글한 구슬 모양이 될 때까지 조이면 돼요. 끈의 끝부분에는 매듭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가위로 짧게 잘라서 구슬 안쪽에 넣어주세요. 반대쪽도 매듭 만들어 주시고요. 구슬 안쪽에 접착제 흘려넣고 새로운 매듭 넣어서 붙이면 끝이에요. 완성한 매듭에 색을 입힐 건데요. 아크릴 물감에 물을 타서 원하는 색으로 칠하기만 하면 돼요. 처음부터 색이 진하면 지우기 어려우니까 1차로 연하게 올렸다가 색을 점점 추가해서 원하는 색감까지 맞춰주세요. 태슬 3개를 나란히 붙일 건데요. 순간 접착제는 실에 흡수되고 빨리 굳어버리기 때문에 양 조절과 스피드가 중요해요. 양쪽 태슬 고리는 잘라서 이따가 나비 연결할 때 쓸 거예요. 태슬 고리는 매듭 중앙에 통과시켜서 고정했어요. 아까 잘라준 태슬 고리를 매듭 고리에 연결하고요. 나비 뒷면에 붙이면 끝이에요.
오늘은 이렇게 전통 매듭 노리개에 도전해봤는데요. 고무줄 탄성 때문인지 매듭이 마음대로 잘 안돼서 좀 어렵더라고요. 다음에는 진짜 전통 매듭용 끈으로 다시 작업해보고 싶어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